여러분, 오늘 제가 굉장히 화사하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쨍한 옷을 입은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여행 룩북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희 다시봄은 좀 약간 꾸안꾸 스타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너무 딱 여행이라기보다는 여행 플러스 데일리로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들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시작! 짠! 첫 번째로는 볼레로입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이 볼레로에 정말 너무 진심이었어가지고 너무 이뻤어요. 정말 제 친구들이랑 여행을 갔는데 제 친구들이 다 하나씩 산다고 할 정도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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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뻤던 그런 볼레로고, 이번 여행이 딱 묘미가 좋았던 게 150대 친구랑 170대인 친구랑 같이 갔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160이거든요. 그래서 150, 160, 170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는데 기장감이 너무 크롭은 아니에요. 또 볼레로인데 이제 크롭 볼레로는 아니어가지고 살짝 진짜 여기저기 누구나 입기 좋았어요. 150대인 분들은 좀 가디건처럼 입을 수 있고, 160, 170 분들은 살짝 세미 크롭에서 좀 크롭으로 입을 수 있는 그 정도여가지고 너무너무 좋았던 기장감이고, 그리고 얘가 그물이에요, 여러분. 볼레로인데 그물 소재로 나왔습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여리핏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여리여리하고 특히 어깨 부분이 정말 각진 것처럼 딱 해가지고 이쁘게 진짜 내 어깨가 하늘하늘하게 돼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이 소매 부분이 손등을 덮으면서 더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그렇게 나오는 애여가지고 너무 괜찮다, 너무 이쁘다 막 그랬었어요. 정말. 근데 여기 딱 어깨 각 보이시죠, 여러분? 진짜 여리핏이고 가격도 너무 착합니다, 여러분. 정말 가격도 착하게 나와가지고 정말 만족도 최강이었던 그런 친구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행 가실 때 이렇게 걸칠 게 딱 하나쯤은 항상 갖고 다니시잖아요. 뭔지 아시죠? 밤에 춥겠지 이러면서 가디건 하나씩 가져가시잖아요. 근데 요즘 딱 유행하는 요런 볼레로 하나 있으면 너무 좋고, 그리고 데일리하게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요런 식으로 앞부분은 요런 모양으로 스퀘어처럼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나름 이렇게 엣지 이렇게 딱 <laughs> 목 라인에다 엣지 이렇게 딱 요런 식으로 가디건처럼 딱 마무리를 해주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블루 아이 컬러. 근데 아이도 이뻤어요. 그래서 저희 3명, 4명이 갔는데 이 3명한테 딱 물어보니까 이 두 컬러가 이쁘다고 그랬고, 이 옐로우 컬러도 있습니다, 여러분. 옐로우 컬러까지 딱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된 볼레로고 정말 이뻐서 아마 컬러를 추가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이뻤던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볼레로는 여러분 이 흘러내림, 항상 흘러내림을 걱정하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이 볼레로라 그런지 당연히 어쩔 수 없이 흘러내리는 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래서 한번 방방 뛰어봤어요. 저 혼자 막 이렇게 <laughs> 뛰어보고 막 그랬는데 데일리하기 그냥 이게 딱 좋은 정도? 막 근데 막 그냥 계속 막 흘러내리고 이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되게 좋았고 그 체구 작은 친구도 그냥 딱 적당하게 이런 식으로 그냥 어깨에 그냥 계속 걸어다니면서 하고 어느 순간 살짝 흘러내려 있고 볼레로라서 그 정도고 그냥 데일리하게 착용하기는 되게 괜찮았던 그런 친구입니다. 이게 되게 오버사이즈잖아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몸을 좀 감싸주듯이 입는 거라 가지고 흘러내림이 다른 거보다는 좀 적은? 이 면적이 아무래도 좀 더 크잖아요, 여러분 보시기에도. 그래가지고 좀 감싸는 느낌으로 입는 거여가지고 다른 볼레로 여기까지만 찡기는 그런 볼레로보다는 좀 여유있게 품 있게 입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짠! 다음으로는 야옹인데요, 여러분. 야옹의 티를 갖고 왔습니다. 야옹의 프린트 티인데 이거는 제가 왜 가져왔냐면 데일리하기도 좋고 여행에서도 너무너무 포인트로 좋았던 그런 티셔츠라서 좋았어요. 되게 약간 은은한 섹시미? 이게 왜냐면 피 때문에 좀 약간 섹시한 느낌을 더 주더라고요. 이게 또 크롭이잖아요, 여러분. 크롭 그리고 살짝 타이트한 편으로 나오는 애예요. 근데 너무 또 꽉 끼진 않고 제가 또 체구가 있다 보니까 너무 꽉 끼는 건 또 못 입거든요. 그리고 지금 팔뚝부자인 저한테도 살짝 여유 있게 남는 요 정도의 팔 그거여가지고 그렇게 막 팔이 너무 꽉 끼겠다라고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기장감이 전 또 좋았는데 이제 150인 친구는 그냥 골반 정도까지 왔던 것 같고 저한테는 골반 살짝 위, 170대인 친구한테 배꼽 정도, 그 정도까지 왔어요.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착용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애입니다. 그래서 하의에 따라서도 이렇게 넣어 입어도 느낌도 괜찮고 근데 크롭이니까 빼서 입어도 그 약간 커팅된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딱 기장감이 좋아가지고 그런 게 또 좋았고 그리고 이제 색감이 되게 이쁘게 잘 났어요. 소라 컬러랑 이렇게 화이트 컬러인데 아주 색감이 예뻐서 이제 여행에서 딱 데일리하게 입기 좋죠. 뭔가 밤에 딱 밤 산책 나갈 때 좋았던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되게 뭔가 편하게 나 비행기 탈 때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이제 입을 수 있으니까 그냥 촉 하나 입고 가디건 같은 거 하나 딱 걸쳐주고 볼레로랑 정말 찰떡이에요, 여러분. 진짜 찰떡. 그리고 소재인데요, 여러분. 소재가 정말 보드랍고 쫀쫀해요. 쫀쫀. 보들보들. 정말 피부 정말 상관없이 아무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튼이라서 정말 쫀쫀, 쫀쫀함이 쫀쫀. 이렇게 딱딱하고 단단한 재질은 아니고 부드럽고 쫀쫀한 재질로 입을 수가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착용했던 입니다. 그래서 얘는 비침이 거의 없죠. 아예 없고 그리고 아이도 약간 있고. 근데 얘는 막 얇은 화이트는 아니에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많이 입진 않고 화이트 계열 입으시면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귀엽다. 그래서 여행이랑 데일리하게 다 좋을 것 같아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짠! 요거는 나시 원피스인데요, 여러분. 요거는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이거를 보이시나요, 여러분? 제가 여행 다니면서 막 이렇게 더럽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로 가까이서 보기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가까이서 보시면 레이스나 이런 디테일이 정말 이쁜 친구거든요, 여러분. 여기도 레이스가 있고요. 여기도 레이스가 있는데 제가 너무 더럽히고 막 먹고 막 이래가지고 아 너무 안타까우네요. 어쨌든 근데 이 가운데는 이런 식으로 핀턱이고 이런 레이스들 디테일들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뒷부분도 이렇게 레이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긴 특히나 이거 끈 조절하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 심지어 이게 이 원피스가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해요. 근데 정말 디테일적으로 진짜 진짜 이뻤고 이 어깨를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이런 겨드랑이 부분, 이런 부분 쏙 가려줄 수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체형에 맞게. 왜냐면 이게 너무 훌렁훌렁 하면 안 되니까는 이렇게 좀 나는 가슴골이 좀 안 보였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렇게 쭉 올려가지고 입을 수도 있고 정말 좋았고, 그리고 이 가슴 부분에는 안감이 없는데 이 밑에 보면은 이렇게 안감이 한 번 더 덧대어졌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 하의 부분에는 비침 걱정 없이 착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밑단까지 여러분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레이스가 한 번 더 덧대었고, 하여튼 그래서 디테일적으로 정말 퀄리티가 높은 원피스예요. 아주 좋습니다. 근데 제가 가까이서 <laughs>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쉬운데 어쨌든 정말 러블리하고 퀄리티 높고, 그리고 옆에 부분도 특히 이렇게 버클 너무 통째로 떨어지진 않아가지고 그런 점도 좋았던 것 같아요. 이 가슴 부분이 너무 이제 크지 않아가지고 지퍼로 딱 고정을 해줘가지고 그런 것도 되게 좋았던 친구고, 그래서 안에 티 같은 거 입어도 좋겠죠. 뭔가 딱 이쁘게 떨어지니까. 가디건은 근데 저는 이렇게 입었는데 이렇게 이게 너무 이 구성이 너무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기 안에 캡나시 하나 입고 이렇게 입었는데 정말 여리여리함의 끝판왕. 진짜 핵강추 조합입니다, 여러분. 이거 사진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조합이고 롱해가지고 아주 다니기도 편안하고 그래서 진짜 짱 좋았던 그런 조합이에요. 짠! 다음은 블라우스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레이스 블라우스 데려왔습니다. 또 스퀘어라서 또 이제 너무 사랑에 빠졌잖아요, 여러분. 그쵸? <laughs> 그 사진이 너무너무 잘 나와가지고 좋았는데 크롭인데 이렇게 좀 귀엽고 좀 데일리한 블라우스 갖고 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진짜 딱 그 느낌이 딱 나가지고 너무 좋았고, 그리고 퀄리티 면으로도 정말 가까이서 보시면요, 여러분. 이렇게 레이스가 자수처럼 있고 이게 하나 더 덧대어지는 캉캉 느낌, 캉캉 스커트 아시죠, 여러분? 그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벌룬 실루엣 더 살아나면서 되게 사랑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이 가슴 부분이 그래서 화이트인데도 뭔가 비친 걱정이 없었던 게 이 두 겹이어가지고요, 여러분. 여기가 한 겹 있고 한 겹 더 덧대어져가지고 비침이 이 가슴판에는 진짜 거의 없어요, 여러분. 진짜 거의 없고, 그리고 이 팔 부분에는 안감이 없으니까 이제 살짝 비침이 있고. 근데 팔은 뭐 이 정도는 뭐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너무 좋았어요. 데이트 갈 때나 이렇게 여행 갈 때도 화사하게 입기 좋고 너무 과한 건 싫지만 좀 어느 정도 기분 내고 싶다 하실 때 이런 거 괜찮죠. 그래서 뭐 스커트 입어도 좋고 슬랙스 입어도 좋고 저는 청바지랑 같이 매치를 했던 그런 블라우스. 그리고 이 팔 부분 여러분 있잖아요. 팔 부분이 너무 쪼이지가 않아서 좋았어요. 저는 이게 너무 꽉 조이면 실루엣 자체도 되게 좀 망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좀 이렇게 풀리 넣어가지고 벌룬 형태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조이지 않게 여유롭게 전체적으로 좀 동글동글하고 아방한 실루엣을 줄 수 있는 벌룬 실루엣을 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그래서 너무 통통 튀는 느낌으로 착용을 한 블라우스예요. 짠! 다음은 청바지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요 블라우스랑 같이 입으려고 갖고 왔는데 생각보다 핏이 너무 이뻐서 데리고 <laughs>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평범한 듯 평범하지 않은 그런 청바지인 게 여기 밑단이 여러분 이렇게 커팅진이에요, 여러분. 커팅진이 근데 되게 멋스럽게 딱 뭔가 군더더기여서 정말 딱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더라고요. 근데 이 핏이 162인데 제가 키가 정말 딱 발등. 진짜 어떻게 내 키를 알았다는 듯이 내 <laughs> 기장이 딱 맞춰서 이쁘게 됐고, 그리고 170인 친구가 입었는데도 복숭아뼈? 그 정도까지 딱 이쁘게 와가지고 다리가 딱 길어 보이게. 그래서 160대부터 170 초반 분들까지도 정말 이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청바지였어요. 그리고 색감 자체가 흰기가 살짝 돌면서 약간 시원해 보이는 여름 청바지예요. 그래서 뭔가 화이트톤, 여름에는 화이트톤, 밝은 톤을 많이 입으니까 그런 친구들이랑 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렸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 보여드린 이 조합 진짜 예뻤어요, 여러분. 되게 저는 그냥 공항에서 돌아올 때 편하게 그냥 입으려고 딱 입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랑 볼레로와 너무 예뻤어. 그리고 이렇게 그냥 기본 진인데 일자 스트레이트예요, 여러분. 그래서 데일리하게 입기 진짜 좋고, 그래서 뭔가 되게 편하고 미디가 보통 정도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과하지도 않고 정말 딱 스탠다드 핏의 청바지다, 일자 와이드한 청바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핏 자체가 너무 이뻤다. 그래서 옆에 미운 살들을 쏙 가려주면서 일자로 쭉 떨어지면서 멋스럽게 툭툭 착용했던 그런 친구고, 이 착용했을 때 배꼽 살짝 밑에까지 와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딱 그 적당하게 다리가 쫙 길어 보이면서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너무 좋았던 바지라서 그냥 핏이 너무너무 이뻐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볼 때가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얘는 진짜. 짜라란. 짠! 다음으로는 트레이닝 바지인데요, 여러분. 조거 팬츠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제 150대인 분들부터 160대인 분들까지 추천드리는 바지로 데리고 왔어요.
근데 요거 기장감 자체가 160대인 분들한테 정말 딱 그냥 조거 느낌으로 떨어지고 150대 분들은 살짝 여유롭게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느낌으로 하는데 너무 길어 보이는 느낌은 아닌. 그래서 기장감 자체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좋았던 친구고 그냥 너무너무 색감이 화사하고 데일리하고 이쁘게 나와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얘랑 이게 옐로우. 이런 식으로 포인트도 주면서 여름인데 그냥 화사하게 입기 너무 좋은 컬러들 아닌가요, 여러분? 그쵸? 얘는 이렇게 크림 컬러로 줄이 돼 있고 얘는 약간 오트 컬러, 아이 컬러로 이렇게 줄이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되게 짜임도 되게 좋고 정말 소재가 부드럽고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쭉쭉쭉 고무줄 보시면 이렇게 이런 느낌? <laughs> 아시죠, 여러분? 여기도 아주 그냥 판판하게 아주 잘 되어 있고 이 컬러도 이렇게 속옷 비침이 거의 없어가지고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았고 이 엉덩이 부분이 너무 펑퍼짐해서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뭔가 엉덩이가 확 끼거나 그런 걱정이 되게 없이 착용을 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었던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정말 기본적인 스탠다드 핏이지 않을까, 조거팬츠의 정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으로 입었고 그래서 데일리하게도 입기 좋고 여행에서도 입기 좋고 그래가지고 편하게 입을 거 가져가야지 하면서 데리고 갔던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입었을 때 정말 이뻤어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도 이쁠 것 같고 가지고 계시는 아무거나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막 블랙도 괜찮을 것 같고 위에. 그래서 이렇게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은 조거로 데리고 왔습니다. 짠! 다음으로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영상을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원피스인데 정말 핵추천! <laughs> 제가 스모크 덕후로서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친구인데 꼭 데리고 오고 싶었던 라인이에요, 여러분. 이거 보실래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이 스모크 짱짱한 거 보시면은 아실 텐데 이거 이렇게 <laughs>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짱짱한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 여기 팔 부분까지도 고무줄로 쫙쫙쫙 되어 있고 근데 이 스퀘어 라인이 절대 과하지가 않았어요. 이 어깨 부분도 그렇고 이 가슴 부분도 그렇고 너무 과하게 내려오거나 이러지가 않아가지고 정말 편하게 착용을 했으면서도 이런 쇄골 라인이나 이런 부분도 되게 돋보이게 이쁘게 만들어줘가지고 진짜 좋았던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편하고 일단 편한 게 최고였던 것 같아요. 진짜 짱 편했어요, 여러분. 왜냐면 이 스모크 부분도 되게 되게 고무줄이니까 편하기도 편한데 약간 소재가 린넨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요, 여러분. 시원한데 이 팔 부분도 또 통이 넉넉해. 넉넉한데 또 이제 기장감도 길어요, 이렇게 여러분. 맥시 원피스인데 그 옛날에 하와이 같은 데 갈 때 입을 만한 그런 원피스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캉캉! 이렇게 캉캉 스커트로 나왔어요. 이 린넨 소재며 이런 컬러감이며 되게 데일리하게 나와가지고 뭔가 일상에서도 데이트할 때 좋고 여행 갈 때 그냥 과하지 않게 입을 만한 딱 원피스여가지고 정말 좋았던 친구입니다. 뭔가 여행에서 불편함 없이 입기 너무 좋았어요. 그냥 원피스 하나 딱 툭 입고 그냥 가방 하나 메고 모자 하나 쓰고 이런 식으로 입어도 되고 선글라스 하나 끼고 그렇게 입을 수가 있어서 활동하기도 기장감이 이제 있으니까 정말 정말 편하고 그래서 슉슉슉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차에서 타고 내릴 때도 되게 편하게 뭔가 이제 입을 수가 있고 여행하다 보면은 이제 땅바닥에 앉아야 되는 그런 자리도 있는데 그냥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진짜 편함이 정말 최고였던 <laughs> 그런 친구고, 그리고 워낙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전체적으로 스모크에 여기 밴딩까지 있으니까 정말 편하게. 그래서 근데 이게 되게 짱짱해요, 여러분. 짱짱해가지고 이 가슴 부분이 정말 절대 아주 그냥 철통 방어 정도 해가지고 노출의 부담이 없었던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활동하기 아주 적합한 원피스 아닐까 싶은 친구고, 그냥 이 블랙 라인이 되게 화사해 보이더라고요. 얼굴이 오히려 더 하얘 보이고 그래서 정말 좋았던 친구입니다. 아주 좋아요, 여러분. 이 팔 부분도 짧지 않아가지고 아주 부담 없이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그런 원피스고, 요걸로 보시면 스모커도 잘 보이실 텐데 요렇게 짱짱한 느낌의 그런 친구입니다. 그쵸? 되게 짱짱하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베이지랑 블랙인데 제 픽은 블랙인 것 같아요. 근데 둘 다 예뻐요, 사실. <laughs> 그쵸? 그래서 이 어깨 퍼프가 과하지도 않으면서 정말 최고지 않나. 린넨이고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그냥. 다음은 짜잔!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거 원피스인데요, 여러분. 요거는 제가 사실은 이 제가 입고 있는 것보다 요 두 컬러가 더 이뻤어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개를 촬영을 했는데, 요거는 근데 좀 체구가 좀 있으신 분들, 이제 좀 왜소한 분들한테는 클 것 같아요. 저한테도 좀 왜냐면 커가지고 이게 좀 흘러내리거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어깨가 난 좀 어깨가 좀 있다 하는 그런 분들, 평소에 왜소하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것 같은 그런 원피스입니다. 좀 흘러내릴 것 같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저 정도! <laughs> 좀 평균적인 사이즈를 갖고 계신 분들 한 이렇게 좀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원피스고, 근데 이제 기장감이 저는 좋았는데 기장이 너무 이제 짧지가 않아요, 여러분. 미니 원피스인데 160인 분들은 미디 원피스로, 미디 기장으로 딱 입을 수가 있고, 170인 친구가 입었는데 허벅지 중간까지 와서 되게 편하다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활동하기도 편하고 일단 여행 가서 사진이 정말 잘 나오는 그런 원피스라서 좋았어요. 근데 얘는 되게 블랙은 되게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죠, 여러분. 가까이서 보면은 초록꽃이랑 같이 있고 이 크림은 블루, 파란색이랑 같이 있는 그런 디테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래서 화사하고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어서 좋았던 그런 친구예요, 여러분. 이 어깨 부분도 보면은 여기가 밴딩으로 한번 되어 있고 이 팔 부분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활동하기 정말 편했던, 전체적으로 통풍도 잘 되고 시원하고 그래서 이제 여행으로 딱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여름에 시원하게 데이트로도 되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렵지 않게 코디하기 좋은 그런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제 친구는 이렇게 가디건이랑 같이 입었거든요. 가디건 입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여행 가가지고 딱 가디건 입었다 벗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진 찍고 약간 그렇게 하기 되게 좋았던 친구고, 그리고 이 뒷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끈이 한 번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끈으로 허리를 딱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날씬하게 입는 그런 친구고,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루엣을 좀 위에는 벌룬, 밑에는 좀 슬림한 라인으로 떨어진 애입니다. 그래서 밑에는 플레어로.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느낌으로 착용하는 애라서 되게 시원하고 데일리하게 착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미니 원피스입니다. 그쵸? 짠! 그렇게 해서 끝이 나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정말 여행을 정말 알차게 보냈고, 그리고 이제 150대, 170대인 친구들이 도와줘가지고 정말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홈페이지를 꼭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이번 룩북입니다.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이렇게 끝을 낼게요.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